이 이야기는 내 어린 시절 가장 서러웠던 이야기다. 해가 지면 모든 친구들은 집으로 돌아갔고 항상 골목엔 나와 주인집 아들뿐이었지.
야, 이 돼지야. 하지마, 하지마.
우리도 배가 고플 때쯤이었다.
오빠, 오늘 저녁은 주인집 아줌마가 준대. 가봐.
우리 동네 난방을 책임지는 단 하나의 기름집. 우리 집은 그 부잣집 세입자였어.
목이 안 나와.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었다. 고소하면서 기름진 내 인생의 소울푸드.
비처럼 내리는 이 소리를 듣고 있노라면 내 마음은 이내 편해졌다.
야, 그거 안 익었는데 먹으면 어떡해?
그냥 먹어도 맛있고 쌈까지 싸먹으면 극락에 갈 수 있는 그 맛. 너무 행복했다.
목으로 넘어가는 이 기름진 단백질. 오늘 이 순간이 계속되길 속으로 빌고 또 빌었지.
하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고 이 행복은 내 것이 아니라는 걸 이내 알았지.
너 좀 작작 좀 처먹어. 이거 우리 집에서 한 거야.
서러웠다. 우리 집이 가난한 게 창피했고 괜시리 엄마가 원망스러웠다.
나도 알고 있었다. 나는 이 삼겹살의 주인이 아닌 그저 객이라는 걸.
하지만 난 참을 수가 없었고 그 주인집 아들에게 회심의 일침을 날렸다. 그렇게 다시 행복은 찾아왔고 나는 온전히 그 행복을 즐길 수 있었어.
다시 내 배는 기름짐으로 채워졌다.
내가 뭐라고 했냐고?
내래 북조선 수령님 혼외자야.
그 뒤로 주인집 아들은 온순한 내 부하가 되었고 지금까지도 그 친구는 나를 북쪽에서 숨겨둔 아들로 알고 있다. I am 삼겹살 실례해요. 이 이야기는 센세이션했던 내 어린 시절의 이야기다. 그 시절 나는 친구와 종종 다투곤 했다.
너 소고기 먹어봤냐?
뭐 봤지?
너 안 먹어봤구나. 나 오늘 먹으러 간다. 안녕.
부러웠다.
나도 데리고 가.
사실 아직 한 번도 나는 소고기를 먹어보지 못했고 그 맛이 너무 궁금했지만 우리 집 형편에 소고기는 정말 꿈도 못 꾸는 일이었다.
아, 소고기는 무슨 맛일까?
그때였다. 미국으로 시집가 친척 중 제일 부자였던 그 미국 고모가 한국으로 돌아왔다.
복아! 아이고, 우리 복이 많이 컸네.
그날 저녁 고모는 나를 소고기집으로 데려갔고 나는 내 인생에 처음으로 소고기를 맛볼 수 있었다. 부드러우면서도 쫄깃한 식감, 고소하고 담백한 환상적인 그 맛. 이 맛있는 걸 이제서야 먹어본다는 게 너무 허탈할 지경이었다.
복아, 고모랑 미국 갈까? 미국 가면 이런 소고기 엄청 많이 먹을 수 있어.
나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 소고기도 좋지만 가족이랑 친구들은 어떡하지? 특히나 엄마는 내가 없으면 분명 힘들어할 텐데.
근데 복아 영어 못하면 미국 못 가.
마지막 소고기를 먹으며 나는 고모에게 말했다.
Please take me to America. I really like beef. 저기 여기 얼마야? 그래. 복아, 근데 미국 가는 비행기가 무게 제한이 있단다. 야, 미안하다. 얘 처먹는 거 보니까 데리고 가면 안 될 것 같아. 알겠어.
농장 알바 미국에도 구해봐. 이 이야기는 내 인생에서 가장 억울했던 이야기다. 그 시절 주말 아침이면 TV에서 항상 어린이들의 가슴을 설레게 하는 만화가 방송했어. 그건 바로 디즈니 만화 동산. 일요일 아침을 깨우는 꿈만 같은 만화 영화였지. 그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낼 때쯤이면 슬슬 배가 고파왔어. 주말이면 꼭 먹어야 하는 것이 있었는데 그건 바로
일요일엔 내가 짜파게티 요리사.
짜장라면. 짜장면은 너무 비싸고 라면이 질릴 때쯤 이 짜장라면은 그 시절 우리에겐 사막의 오아시스 같은 존재였지.
엄마도 먹을 거지?
아버지 것도 끓일게요.
누나 것도 끓인다.
그렇게 요리사가 된 나는 우리 집 주말의 점심을 정성스럽게 준비했지만
엄마 라면 다 끓였어.
엄마는 라면 안 좋아해.
아, 아버지는 왜 안 드세요?
아, 니나 처먹어, 돼지야.
아, 먹지 마라.
어차피 넌 안 줄라 그랬어. 아, 이 정도야 뭐 내가 다 먹으면 되지. 게이드.
의아했다. 이 맛있는 걸 마다하다니. 짭짤하고 쫄깃한 면발, 입술에 미끄러지는 올리브 오일. 내가 만들었지만 너무 맛있었다. 환상의 궁합. 김치까지 얹어주면 다섯 봉은 거뜬했어. 바닥이 드러날 때쯤이면 숨어있던 작은 고기 알갱이들이 나를 만족시켰다. 배가 터질 때까지 먹고 나서야 가족들이 짜파게티를 안 먹는 이유가 생각났다.
아, 배불러. 아, 배 터질 것 같아.
야, 뭐하냐? 빨리 가자. 오늘 점심 아빠가 짜장면 사준다고 했잖아.
나 잠깐만, 나 좀 데리고 가.
아, 뭘 이렇게 많이 처먹었어?
잠깐만.
엄마, 쟤 못 일어나. 우리끼리 가자.
잠깐만.
그렇다. 오늘은 1년에 한 번 외식하는 날이었다. 이 이야기는 내 인생에서 가장 끔찍한 이야기다. 한 달에 한 번 나는 그날이 되면 목이 빠지도록 기다리고 또 기다렸지.
아, 이제 올 때가 됐는데. 오, 아빠!
그날은 바로 아빠의 월급날이었어.
아빠! 어이, 아들!
월급날이면 매번 사오시던 통닭. 난 그날이 너무 행복했다.
엄마, 아버지, 빨리 와요!
싸늘하다. 일단 다리부터 선점해야 한다. 나이스!
아빠 먼저 드셔야지.
아, 왜?
걱정 마라. 다리는 두 개니까.
요즘 누나가 공부하느라 힘들어. 너가 좀 양보해. 날개 먹으면 나중에 바람 피워.
결국 나에게 남는 거라곤 계륵, 가슴뼈뿐이었지. 그 작은 조각으로는 내 배를 채울 수가 없었어. 그때였다.
학생, 치킨 먹고 싶어? 얼마 있는데?
저 200원밖에 없는데요?
그거만 줘.
의심도 잠시 나는 이 향기를 거부할 수 없었다. 행운이었다. 이렇게 온전한 통닭을 먹을 수 있는 기회는. 닭다리가 이렇게 부드러운 줄 나는 그날에서야 알았고 1인 1닭의 사치를 온전히 누린 날이었다. 배불리 먹은 나는 그날 저녁 뉴스를 보며 내 눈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었다.
비둘기로 통닭을 만들어 판매하던 일당이 오늘 검거되었습니다. 이들은 그물을 이용해 비둘기를 잡은 뒤 튀겨 판매하는 방식으로 피해자는 한 명이지만.
이 이야기는 내 달콤했던 어린 시절의 이야기다.
요건 그럼 제가 잘 먹겠습니다.
그 시절 시간이 가는 줄 모르고 놀다 보면 나는 항상 배가 고팠어.
까불이.
가난했던 형편에 식당은 꿈도 못 꿨고 그저 식당에서 풍기는 냄새만 맡을 뿐이었지. 더 이상 배고픔을 참을 수가 없었던 나는 그곳을 찾았어. 그곳은 바로 우리 동네에서 뽑기라고 불리던 달고나 아저씨였다.
아저씨 하나만 주세요.
달달하면서도 쌉쌀한 그 맛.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집중력과 기술만 있으면 이 달달한 것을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다는 거야. 나는 이 매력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었다. 날이 갈수록 내 실력은 늘어갔고
아저씨 또 성공했어요. 아저씨 또! 오! 아저씨 하나 더! 오! 아싸! 그냥 두 개 줘요.
그렇게 이곳은 내가 배불리 끼니를 채울 수 있는 곳이 되었지.
결국 아저씨는 마지막 패를 나에게 던졌다.
쫄리면 뒤지시던가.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하지만 걱정 마라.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그 뒤로 동네에선 그 아저씨를 볼 수 없었다.
복이를 아냐고요? 내가 아는 달자 중에 최고였어요.
이 이야기는 내 인생에서 가장 무서웠던 하루의 이야기다. 학교가 쉬는 날이면 나는 TV 앞을 떠나지 않았어. 내가 어릴 적 미디어라곤 오로지 TV뿐이었지. 그 시절 TV는 친한 친구이자 제일 빠른 소식통이었어.
복아, 엄마 장례식장 다녀올게.
어? 어디가?
나는 그날을 똑똑히 기억한다. 97년 6월 14일 토요일, 그날 채널 6번에선 토요미스테리 극장 첫 방송을 방영했다.
아, 뭐야. 아, 또 정전이야?
죽은 뱀에 깃든 원혼이 아이.
어린 나에게는 너무 무섭고 충격적이었어. 방송이 끝난 후에도 공포가 가시질 않았고 그저 엄마가 오기만을 간절히 기다릴 뿐이었지. 어디선가 느껴지는 보이지 않는 시선, 계속해서 들리는 불쾌한 환청. 마치 집안 곳곳에 무언가가 있는 듯했다. 이제 더 이상은 버틸 수가 없었다. 그때였다.
엄마! 엄마 왜 이제 왔어? 누구 장례식장 갔다 왔길래. <laughs> 엄마 나 이제 잘게. 잠깐만. 정전인데 TV는 왜...
이 이야기는 내 어릴 적 배고팠던 시절의 이야기다. 학교가 끝난 뒤 집으로 돌아온 나는 엄마를 먼저 찾았다.
엄마 나왔어! 엄마!
하지만 부모님은 집에 계실 때보다 일하러 나가 있는 시간이 더 많았지.
이거 뭐지? 아, 또 나갔어.
집으로 돌아온 나는 배고픈 배를 채우기 위해 먹을 걸 찾았지만 집에 먹을 수 있는 거라곤 항상 똑같은 라면뿐이었어.
아, 뜨거워!
매일 라면만 먹던 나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
아, 맛있겠다.
우리 집이 부자였더라면 라면보다 더 맛있는 걸 먹을 수 있었을까? 우리 집은 왜 가난한 거지? 구질구질한 이 집구석이 싫다고. 나는 매일 저녁 하늘에 다짐했어. 이 다음에 어른이 되면 나는 꼭 돈을 많이 벌어 이 지긋지긋한 라면 따윈 먹지 않겠다고. 이 가난을 내 대에서 끊겠노라고. 밤이 늦어서야 돌아온 엄마에게 나는 퉁명한 말투로 투정을 부렸고
엄마! 왜 이렇게 늦게 왔어? 빨리 밥 줘!
이내 미안해졌다.
이놈 새끼야, 도대체 라면을 몇 개나 처먹는 거야? 이 라면값 때문에 등골이 휜다, 혀. 이거 화상!
엄마, 미안해. 부자는 다음 생에. 이 이야기는 내 어린 시절 꿈만 같았던 이야기다. 그 시절 친구들은 학교가 끝난 뒤 모두 미니카 앞으로 몰려들었다. 98년 우리는 챔피언이 나오기 전까지 우린 달려라 부메랑에 열광했다. 돌진군단은 우리의 우상이었어. 하지만 가난했던 우리 집에서는 미니카는 꿈도 못 꿨고 그저 친구들이 가져노는 미니카를 구경할 수밖에 없었어.
야, 너 미니카 없지?
미니카가 없었던 나에게 하나둘씩 친구들은 떠나갔다. 나도 미니카가 너무 가지고 싶었지만 전재산이라곤 단돈 200원뿐이었어. 그래서 나는 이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어.
아, 이거 너무 위험한데?
지금이라도 돌아갈까? 아니야, 이 방법뿐이야. 아, 아폴로 졸라 땡기네. 역시 인생은 한방이야. High risk, high return. 하늘은 아직 날 버리지 않은 걸까? 그렇게 미니카를 처음 손에 넣은 나는 돌진군단의 일원이 된 것처럼 너무 기뻤다.
푸른 신호다. 무심코 달려라 부메랑.
가라!
하지만 미니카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빨랐고 나는 그 속도를 따라가지 못했다. 이렇게 내 인생의 첫 미니카는 나를 떠났고 나는 그때서야 알았다. 하이 리턴, 그리고 하이라이스 먹고 싶다.
이 이야기는 내 어릴 적 가장 기괴하고 공포스러운 이야기다. 그 시절 종종 학교에 남아 친구들과 무서운 이야기를 하곤 했다.
아니야, 너 그거 알아? 귀신 얘기하면 귀신이 우리 옆으로 온대.
그렇게 무서운 이야기를 이어가던 우리는 결국 넘어서 안 될 선을 넘고 말았다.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시 구다사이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시 구다사이.
귀신을 부르는 그 주문, 우리는 그때까지 그저 장난으로만 생각했다.
오셨습니까?
우리의 손은 땀에 흠뻑 젖었고 펜은 점점 움직이기 시작했다.
어! 아, 장난치지 마. 네가 손 움직인 거지 이거?
무슨 소리야?
계속해서 질문을 이어가던 그때였다.
야, 너 피!
야, 빨리 집에 가자, 집에.
나는 너무 놀라 황급히 자리를 떴고 다음날 학교에서 나는 정말 믿을 수 없는 이야기를 들었다.
선생님, 반이 왔어요?
네가 바니를 어떻게 알아? 바니는 1년 전에.
아니야, 너 그거 알아? 무서운 얘기하면 귀신이 우리 옆으로 온대.
이 이야기는 내 인생에서 가장 어마어마한 이야기다. 가을바람이 선선히 불 때쯤이면 그날이 오곤 했다.
내일은 가을 소풍이니까 늦지 않도록.
가을 소풍 생각에 나는 잠이 들지 못했고 밤새 뒤척여서야 아침이 밝았지.
김밥이다. 복이 일어났어. 얼른 준비해.
소풍 가는 날 아침이면 엄마는 매번 김밥 도시락을 싸주셨어.
그만 처먹어. 소풍 가기 전에 다 먹겠어. <laughs> 엄마, 근데 우리 집은 왜 야채만 들어가? 다른 집은 고기도 넣고 햄도 넣고 이런다는데. 우리 형편에 그건 좀 힘들어.
그렇게 가을 소풍은 시작되었고 가는 길은 힘들었지만 결국 그 시간은 찾아왔다.
얘들아, 멀리 가지 말고 근처에서 먹어야 돼.
같이 먹자.
순간 내 도시락이 창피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나는 소스 김밥이지롱.
다른 친구들은 고기, 햄, 분명히 맛있는 김밥일 거야.
아니야, 너 혼자 먹어.
그렇게 나는 친구들을 피해 혼자 자리를 잡았고 도시락을 확인한 나는 덜컥 눈물이 났다. 우리 아들 소풍 가느라 힘들었지? 우리 아들 현기증 나면 안 되니까 엄마가 맛있는 김밥으로 싸줄게. 복이 소세지가 제일 클 거니까 기죽지 말고 항상 어깨 피고 알겠지? 우리 아들 사랑해. 엄마, 목 막혀. 이 이야기는 내 인생에서 가장 간절했던 이야기다. 나는 학창시절 평범한, 아니 그 이하인 소위 찐따였다. 그러던 어느 날 나에게도 기회가 찾아왔다.
다음 주에 학교에 있는 거 알지? 참가할 친구들은 확실히 준비해야라.
기회였다. 나도 학우들에게 인기를 얻을 수 있을 거란 확신이 들었다. 하지만 뭘 해야 할지 고민이던 찰나 한 친구가 내 눈에 들어왔어. 나는 용기를 내서 그 친구에게 말을 걸기로 결심했다.
너 내 동료가 되어라. 어?
무서운 인상과 달리 그 친구는 내 손을 잡아주었고 그날로 우리의 피나는 연습은 시작되었지. 반에서 캡장이 되기 위한 우리의 노력은 그 밝은 미래가 보이는 듯했다.
근데 우리 무슨 노래 하냐?
이거 한번 들어봐.
바로 이거였다. 우린 이미 스타가 된 듯했고 드디어 그날이 왔다.
해가 지기 전에 가려 했지. 너는 내가 되고
나도 네가 될 수 있었던 수많은 기억들
내가 항상 여기 서 있을게.
그렇게 우리의 첫 무대는 끝났고 우린 이 교실을 찢었다 생각했어.
선생님, 얘네 너무 더러워서.
나는 그날 인기의 척도는 노래의 실력이 아닌 외모라는 걸 깊게 깨달았다. 이 이야기는 내 인생에서 가장 슬프고 가슴 아픈 이야기다. 시간이 가는 줄 모르고 놀다 보면 언제나 들리는 목소리가 있었어.
아들, 밥 먹어.
아싸, 밥이다 밥.
항상 기다려지는 시간이었지만 그날은 유독 심통이 났던 것 같다.
아, 엄마 또 김치야?
내 투정에 못 이긴 듯 엄마는 결국 나를 그곳으로 데려갔지. 짭짤하면서도 달달한 그 맛. 특별한 날에나 볼 수 있던 짜장면이 있는 중국집이었어. 난 너무나 행복했어. 먹으면서도 계속 생각이 나는 맛이었지. 세 그릇을 먹을 때쯤에야 엄마가 생각났다.
엄마, 근데 엄마 안 먹어?
우리 아들 많이 먹어. 엄마는 짜장면 싫어해.
어린 나이였지만 나는 엄마가 일부러 짜장면을 먹지 않는다는 걸 이내 알 수 있었어. 눈물이 날 것 같아 나는 화장실로 자리를 피했고 갑자기 불안한 생각이 들었다.
엄마가 요즘에 아프다 그랬는데 설마?
우리 집엔 돈이 없을 텐데 엄마가 갑자기 왜? 순간 내 머릿속은 멍해지고 심장이 덜컥 가라앉았다. 급하게 다시 돌아간 나는 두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고 말았다.
개똥 갖고 도망간 나주댁 잡았잖아. 나 깐소새우 하나 더 줘. 젓가락 주지 마. 우리 아들 배불러서 못 먹어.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이 이야기는 전 국민이 힘들었던 그 시절 우리들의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다.
이제 만화 봐야겠다. 채널 돌리지 마. 아버지 보고 있는 기야.
사실상의 국가 부도를 인정하고 국제기관의 품 안에서 회생을 도모해야 하는 뼈아픈 처지가.
아시아 전역에서 발생한 금융위기는 결국 1997년 11월 21일 대한민국의 IMF 사태를 가져왔고 우리 집도 그 여파를 피해갈 수 없었다.
아버지 근데 오늘 회사 안 가요? 그리 됐다. 니는 왜 학교 안 가노? 아, 오늘 개교 기념일이래요.
대우그룹 하청 공장에서 일하시던 아버지는 회사의 구조조정에 쫓겨나듯 나오셨고 그렇게 몇 주째 우리 집의 지박령이 되어 다른 일을 알아보고 계셨다. IMF가 어린 나에게는 상관없을 거라 생각했지만 결국 내 삶에도 깊숙이 관여하기 시작했다.
이거 그만 먹어. 이제 아껴야 돼. 하나만.
그놈의 IMF가 뭔데 도대체 어린 나에게도 이런 시련을 주는 것인지. 그때 뉴스에서 반가운 소식이 들려왔다.
외환위기 극복을 위한 금모으기 운동이 106개 시민단체와 문화방송의
역시 대한민국 국민들은 대단했다.
한 살 때 받은 돌반지 가지러 왔어요.
어린 나는 어쩌면 이 금모으기 운동이 우리나라의 가난을 끝내줄 수도 있을 거란 생각이 들었어.
엄마, 우리 집에는 금 없어?
우리 집에 금이 어딨어? 그때 내 눈에 들어온 건 젊은 시절 라면만 먹고 운동한 아버지의 전리품이었다.
그래, 우리도 힘을 보태야지.
밥은 굶어도 이건 안 된다는 양반이 웬일이래?
됐어.
그렇게 나는 자랑스러운 아버지의 청춘을 들고 금모으기에 동참하러 갔지만,
아저씨 이거요.
이거는 금 아니다. 가가라.
아빠, 엄마 어딨어? 아빠 이거 금 아니로. 아빠도 며칠 전에 팔았어. 엄마한테 비밀이다. 통닭 사줄게.
그렇다. 경마로 돈을 날린 아빠는 금메달을 팔고 가짜금으로 바꿔놓았던 것이다. 아버지, 통닭으로는 안 될 것 같은데요.
이 이야기는 백만장자가 될 수 있었던 한 아이의 이야기다. 그 시절 해가 질 때까지 놀다 보면 어김없이 내 배는 그 신호를 보내왔다.
엄마! 라면 없어? 아, 엄마 있을 리가 없지.
그렇게 나는 엄마에게 전화를 걸었고, 아버지가 운동회 때 받아온 컵라면 있어.
엄마, 난데 집에 먹을 거 없어?
엄마 바빠 끊어.
알겠어.
행복했다. 집에 컵라면이 박스채 있기란 그리 쉽지 않은 일이었다. 이 라면들을 어떻게 하면 맛있게 먹을 수 있을지 고민하고 또 고민했어. 하지만 이 많은 라면들을 뜯고 준비하는 일이 그리 쉬운 일만은 아니었다. 비닐 하나하나, 뚜껑도 하나씩, 그리고 스프까지. 점점 나는 지쳐갔다. 그때 문득 좋은 생각이 들었어.
잠깐만.
이 많은 컵라면들을 한 번에 먹을 방법. 그건 바로 우리 집 밥솥이었다. 컵라면을 먹기에 이보다 좋은 그릇이 또 있을까? 그렇게 나의 작업은 시작되었고 컵라면의 부속들은 마치 밥솥과 한 몸인 듯 자리를 잡아갔어. 모든 것이 내 계획대로 흘러가고 있었다. 그렇게 3년 같은 3분이 지났고 드디어 그 영롱한 빛이 드러났다. 꼬불꼬불 재미있는 면발, 도저히 참을 수 없는 마성의 냄새, 입에 한 번 넣으면 멈출 수 없는 그 맛, 그리고 보너스 같은 이 소용돌이 어묵, 그 모든 것이 완벽했다. 그렇게 바닥이 드러날 때쯤이었어.
이놈의 새끼 뭐하고 있어?
엄마, 내가 정말 대박의 사업 아이템을 개발했어. 사람들이 컵라면을 한 번에 많이 먹을 수 있게 전보라면이라는 걸 만드는 거야. 이놈의 새끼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가서 공부나 해. 나는 그때 엄마 말을 듣지 말았어야 했다.
8.5배 커진 컵라면. 요즘 이런 초대형 제품들이 잘 팔린다고 합니다.
출시 사흘 만에 5만 개가 다 팔렸습니다.
이 이야기는 그 시절 외롭고 쓸쓸했던 아이들에 대한 이야기다. 우리 반에는 며칠 전 부모님과 미국 이민 생활을 마치고 전학 온 친구가 한 명 있었는데,
야, 너 그렇게 끊어봐.
스튜핏, 나 안 한다.
데이비드 R. 서툰 한국말과 오랜 미국 생활에 아직 적응이 힘들어 보이는 친구였다. 나는 왠지 모를 책임지심에 그 친구에게 자꾸 마음이 쓰였다.
아, 나랑 같이 집에 갈래?
Why not? Of course. 그래.
그렇게 집으로 향하던 중 우리는 배가 고파왔고 며칠 전 우리 동네에 처음으로 생긴 패스트푸드점을 지날 때였다.
Ayo, 햄버거 먹어볼래, 복이?
나 돈 없어.
걱정 마. I have money 있어.
그렇게 나는 인생 처음으로 패스트푸드 매장에 들어갔고 설레이는 마음과 낯선 두려움이 공존했다.
사장님, 여기 햄버거 하나만 주세요.
스튜핏, 여긴 직접 가서 주문하는 거야, 복이.
역시 낯설었다. 처음으로 이런 곳을 와본 나는 실수할까 조마조마했고 내 심장은 두근거렸다.
야, 나중에는 저기 앞에서 기계가 주문받는 거 아니냐?
스튜핏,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먹기나 해.
처음이었다. 이런 맛은. 빵과 빵 사이에 살아 숨쉬는 야채들과 묵직한 패티는 내 혀끝 세포를 자극시키기 충분했다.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짭짤한 감자튀김은 내 손을 멈출 수 없게 하였고 상쾌한 콜라는 다시 또 내 입에 햄버거를 넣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윤활제 같았다. 그렇게 낯설고 이국적인 햄버거가 점점 내 인생의 한켠을 장악해오기 시작했다. 그때였다.
아, 콜라 좀 아껴 먹어. 그 한 입에 하나씩 먹으니까 그거 다 먹지.
스튜핏, 여기는 콜라가 리필이야. 한국말로 공짜라고.
그렇게 우린 배불리 배를 채웠고 내 손 가득 콜라도 채웠다. 엄마, 우리 이제 부자야.
이 이야기는 그 시절 돈을 벌어야만 했던 한 아이의 이야기다. 무료한 시간을 보내던 나는 오늘이 중요한 날이라는 걸 깨달았어.
오늘 엄마 생일이네.
1년에 한 번 돌아오는 엄마의 생일. 매년 아무것도 못해드렸던 게 죄송했던 나는 엄마의 선물을 사기 위해 집안 곳곳 뒤졌지만 내가 돈이 있을 리가 없었다.
아, 100원으로는 택도 없는데. 그래, 결심했어.
그렇게 나는 돈을 벌기로 결심했고 그때 내 눈에 들어온 작은 종이 한 장에 내 몸을 의지한 채 나는 그곳으로 향했다.
안녕하세요.
알바하러 왔나?
일만 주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500장이다. 버리지 마라. 다 지켜보고 있다.
아, 이렇게나 많아. 500장 넘는 것 같은데. 다녀오겠습니다.
힘들었다. 계단은 높았고 사람들은 내 존재를 부정하는 듯했다. 점점 내 몸은 지쳐갔고 모든 걸 포기하려는 순간 무서운 사장의 얼굴이 떠올랐다.
버리지 마라. 지켜보고 있다.
엄마를 위해 나는 힘을 내기로 결심했어.
전단지 좀
처음으로 내가 힘들게 번 돈으로 엄마에게 선물을 할 생각에 나는 더 힘이 났고 이 일이 점점 손에 익어갔다. 내가 대견하고 너무 뿌듯했어.
다 돌리고 왔어요.
여기 알바비 3,000원이다.
그때 더 달콤한 한마디가 내 귓가에 들려왔다.
고생했다. 짜장면 한 그릇 하고 가라.
감사합니다.
당시 1,500원이나 하던 짜장면을 공짜로 내어주다니 생긴 거와 다르게 마음은 따뜻한 사장이라 생각했다. 힘든 노동 후 얻은 양식은 그 어떤 음식과도 겨룰 수 없는 천상의 맛이었다. 탱탱한 면발이 내 입술을 스쳤고 달달하고 짭짤한 소스가 내 혀끝을 자극시켰지. 그렇게 내 인생의 처음으로 성공적인 하루를 겪고 있었다. 이제 엄마의 선물을 사러 가려던 그때였다.
잠깐, 한 그릇만 공짜지 두 그릇은 돈 내야죠, 고객님.
엄마, 미안해. 생일은 내년에도 있잖아. 이 이야기는 내 인생에서 가장 충격적인 이야기다. 시간이 가는 줄 모르고 놀던 그 시절 내 배는 그 어떤 알람보다 정확했다. 집으로 가는 길에는 내 발목을 잡는 곳이 있었어. 그곳은 바로 돈가스집이었지. 하지만 가난했던 나는 그저 바라만 볼 뿐이었어. 포기하고 다시 집으로 돌아가려는 그때였다.
어이 학생, 배고파? 내가 돈가스 먹게 해줄까?
네?
이 구슬에 소원을 빌면 딱 한 번 소원을 이루어준다네.
그 구슬 저 주세요.
어이 학생, 세상에 공짜는 없다네. 인생은 give and take야. <laughs> 어이 학생, 배고파?
나는 구슬에 소원을 빌었고 바로 그날 기적이 일어났다.
아들, 돈가스 먹으러 가자.
어? 돈가스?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그 맛. 난생 처음 맛보는 맛이었지. 나는 너무 행복했다.
엄마, 그거 안 먹을 거야?
많이 먹어, 이 내 새끼야.
오늘 세상이 멸망한다 해도 아쉬울 게 하나도 없을 것 같았어. 돈가스를 다 먹고 나서야 나는 문득 노파의 말이 생각났다.
세상에 공짜는 없다네.
그렇게 나는 오늘 남자가 되었다. 잠깐만, 이것이 노파가 말한 give and 스테이크? 맛있겠다. 이 이야기는 그 시절 철없던 나의 가슴 아픈 이야기다. 학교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는 구수한 냄새가 나는 곳이 있었는데 그곳은 바로 우리 동네 국밥집이었어. 고기를 삶아내는 냄새와 매일같이 올라오는 연기가 그곳을 지날 때면 왠지 모를 따뜻함이 느껴졌다.
주모, 국밥 한 그릇 주이소.
뜨끈한 한국인의 소울푸드, 진한 국물에 넘쳐나는 돼지부속들을 보노라면 없었던 입맛도 다시 돌아왔고 시원하고 잘 익은 깍두기의 콜라보는 그 어떤 조합과도 견줄 수 없는 최고의 한 끼임이 틀림없었어. 나는 매일 이 행복을 즐길 수 있었는데
빨리 먹고 집에 가서 공부해.
엄마는 그 국밥집에서 일하셨고 국밥집 사장님에게 부탁해 엄마에게 제공되는 식사를 나에게 줬던 거야. 다음날도 나는 그곳으로 향하던 중이었다.
보가 집에 같이 가자.
그곳으로 가는 길이 편하지만은 않았어.
아들 왔어?
일로와.
보가 누구예요?
아니야, 옆집 아줌마야.
혹여나 친구들에게 들키는 건 아닐까 두려웠지. 철이 없던 나는 그저 이 상황을 피하고 싶었다.
보가! 보가!
국밥집에서 일하는 엄마가 창피했고 친구들에게 내 치부를 들키는 것 같아 속상했다. 그렇게 나는 엄마를 모른 척 지나쳤고 집으로 돌아와 엄마를 기다리며 화가 난 엄마에게 혼날 것 같아 불안하고 심란했다.
아들, 복이 안 자면 일로 와봐. 자, 이거 밥도 못 먹고 배고팠지? 엄마가 국밥 싸왔으니까 이거 빨리 먹어. 보가 아까 엄마 때문에 많이 창피했지? 엄마가 미안해.
엄마, 깍두기는. 이 이야기는 내 인생에서 가장 위험했던 이야기다. 학교가 끝난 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는 좁은 골목이 있었어. 이 골목에는 항상 뿌연 연기로 가득했고 무서운 형들이 있었지. 우리들 사이에선 그 골목을 절대 지나선 안 됐어. 빵에 정신이 팔린 나는 실수로 그 골목에 들어섰고 결국 나는 표적이 되어버렸다.
돼지 일로 와봐.
저요?
그래, 돼지 새끼야, 니밖에 더 있냐 여기?
무서웠다. 평소에도 겁이 많았던 나는 금방이라도 오줌을 지릴 것만 같았지. 내 다리의 떨림은 좀처럼 멈출 생각을 하지 않았고 내 심장은 금방이라도 터질 듯했다.
야, 형 돈 좀 빌려줘라.
저 돈 없는데요?
주저 나면 10원에 한 대씩이다.
아, 이건 안 돼요.
뭐야 이 돼지새끼. 처먹을 거밖에 없네. 염병을 해라 이 새끼야.
안 돼요. 오늘 저녁인데.
응? 소세지?
그렇게 소중한 나의 것들이 하나씩 약탈당하고 있었다.
아, 이 새끼 진짜 돈 없어? 어, 있네.
아, 이거 진짜 안 돼요. 이거 우리 엄마 병원비란 말이에요. 아, 이거 진짜 안 돼요.
지켜야 했다. 아침에 아버지가 엄마에게 꼭 전달하라던 그 봉투. 내가 이걸 뺏기는 순간 엄마가 위험할 수도 있을 거란 생각이 들었다. 절대 뺏길 수 없었어. 엄마를 위해서. 그 절실함에 나도 모르는 초인적인 힘이 솟아올랐다.
안 돼!
돼지 새끼. 아,
그렇게 서둘러 나는 그 골목을 벗어났고 엄마에게로 향했다.
엄마, 이거 아빠가 아침에 이거 갖다 주라 그랬는데. 엄마, 근데 어디 아픈 거야? 복이 아빠가 이번에 쌍꺼풀 해준댔잖아. 요 정도만 찝을까?
이 이야기는 세계 종말을 앞둔 한 아이의 이야기다. 1999년 12월 우리들은 혼돈의 시국을 겪고 있었어.
서기 2000년이 되면 핵폭탄이 발사되는.
약간의 생필품은 사도록
그렇게 20세기의 마지막은 다가오고 있었다. 나는 너무 두려웠어. 아직 인생 13년 차. 여기서 내 인생을 마감하기에는 나는 아직 너무 어렸고 세상엔 아직 먹어보지 못한 맛있는 것들이 너무 많았다.
복이 숙제 안 했어. 이제 다 끝났어.
그렇게 나는 하나둘씩 모든 걸 포기하고 있을 그때였다.
구원 받으세요. 종말은 다가옵니다. 휴거가 옵니다, 여러분.
세상에 심판이 있는 날 구원받은 자들만이 공중으로 떠올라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휴거. 절망적인 나에게 다가온 이 한 줄기 빛은 나를 점점 변화시키기 시작했다.
보가 놀자.
야, 이거 가져.
어?
야, 그리고 야, 이것도 너 가져.
이게 웬일이야?
이제 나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나는 이제 저 위로 올라갈 거거든. 보강, 밥 먹어. 엄마, 나 이제 공중으로 올라가려면 지금부터라도 덜 먹어야 돼.
그렇게 나는 구원을 받기 위해 내 몸을 더 가볍게 만들기로 했어. 드디어 그날은 찾아왔다.
1. 드디어 새 천년이 밝았습니다. 새로운 밀레니엄의 시대 21세기가.
이상했다. 내 몸은 떠오르지 않았고 나는 그 이유가 이 햄버거와 핫바 때문이라 생각했다. 나는 이 욕심을 버리기로 했지만 결국 나에겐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
엄마, 라면 좀 끓여줘.